아, 얜 왜 이렇게 안 와? 하여간 유회승이 지각쟁이.
야, 서동성! 아, 힘들어.
야, 너 자꾸 늦을래? 이런 날까지 늦으면 어떡하냐.
야, 겨우 13분 49초 늦었다.
너가 우리 합창단 들어오고 싶대서 지금 다들 모여있단 말이야. 선배님들도 와 계시는데 뭐 13분이 어째? 하, 승혜병 화나셨겠네.
응, 어쩔 TV.
뭐? 으이씨, 저쩔 TV, 어쩔 냉장고, 저쩔 스타일러!
아우, 겁나 유치해. 야, 나 먼저 들어간다.
아우, 저게. 야, 유승! 같이 가! 야!
안녕하십니까. 경청스쿨 1학년 7반 유회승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예승 hi. 너 무슨 군대 왔냐? 군기가 바짝 들었어. 나도 1학년이야. 반갑다.
아, 그래. 아, 안녕.
야, 너 노래 좀 한다며? 우리 합창단에 고음 파트가 필요한데 한 소절 해봐. 긴장도 풀 겸.
아, 한 소절?
야, 그래. 회승이 너 노래 잘하잖아. 얼른 해봐. 노래해. 노래해.
아, 내게 기대어 조각잠을 자던.
이게 유회승이지. 야, 얘들아 봤지? 내 친구가 이렇게 노래 잘한다고. 합창단에 완전 제격이지?
동성아.
응? 왜?
나 아무래도 못하겠어. 아, 너무 어색해서 미칠 것 같아.
아, 처음이니까 그렇지. 좀만 있다 보면 너도.
아, 아니, 아니, 나 갈게. 동성 안녕. 그럼 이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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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회승! 야! 야, 마!